야, I thought I'm the Raze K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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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Sky King. 지금까지 숨겨왔던 내 캐릭터 꺼내라니까 조금 부끄럽네. 맨날 안 하려고 못하는 척 했었는데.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Let's go GG. 야, 스티 한번 할래? I'm Sky King. Let's go. 아니 근데 예전에 그 버니가 아니야 이제. 그렇지 않아요 님들? 많이 성장했지. 척후대 느낌. 팀이랑 맞춰줄 때 맞춰주면서 혼자 해야 될 땐 하는. 좀 더 듬직해짐. 살쪘나? <laughs> 자, 아저씨 살쪘어요. 맞습니다. 야, 스투야 밥 뭐 먹었어?
저 스파게티랑 고기, 양송이 스프 맞아요.
너 지금 중국 아니야? 중국 음식 어때?
야, 먹을 만한 거는 많은데 아주 향신료 센 거는 못 먹겠어요.
근데 어차피 중국 음식 안 먹잖아.
잘 안 먹긴 하죠. <laughs>
<laughs> 아, 거기 그 delivery도 일식이랑 한식 잘 돼 있었던 것 같은데 나 갔을 때도. 너 지금 어디 있어?
저 이제 상해요, 상해.
아, 상해를 한 번도 안 가봤어. 부럽네.
아, 딱히 놀러를 안 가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뭐 하루 쉴 거 아니야? 쉴 때 뭐 하는데?
쉴 때 게임하죠.
아, 그러니까 안 쉬어 아예?
쉬는 날에 늦게 일어나는 거 빼고는 그냥 게임하는 것 같은데요.
어. 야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나중에 이제 번아웃 와가지고 아 발로란트 접을까 이 생각할 텐데.
그런 경우가 좀 있긴 했는데 괜찮아요.
게임을 찾았습니다.
오케이. 스킬 다 썼다? 체크만 하자. 없으면 나가자.
출동. 시야 차단.
예,
A 대시.
A many. 야 이거 에이 sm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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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smoke here smoke here. In smoke in smoke.
바이퍼 here.
One B mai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킬조이 nice. Good job. 아 이거 A 먹을까?
A 한번 죽일까?
싸우자.
Take A.
근데 바이퍼 막 겁없이 오는데.
그러니까. 나 플래시 안으로 갈게.
오른쪽 가려줄게 그냥.
실명 성공.
Go back go back. 이거 사이트로 채우자. I can down.
B 한번 노려보. B 가는 거
이거 B 가는 거지, B 가는 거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Trading 세팅 bridge. One more, one more.
야 40 40. 나와주라 이거 힐조이가. 아이고. Nice.
Nice.
나 플래시 좀 느렸지?
아니요, 플래시 좋았는데 제가 못 잡았어.
시롱. I can.
얘 ult 있음. 스파 B.
아 진짜 아 존나 재밌는데 스카이? 아 진짜 스카이가 그냥 개재밌다. 맛있냐 얘?
스카이를 깨달아 버렸는데.
One half, one half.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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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기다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나 살게.
Pillar 조심. Pillar low.
One hit, one hit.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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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Shit, man. You so good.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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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talking about me?
No, I mean Killjoy, bro.
What the f?
Yes, Killjoy is so good, bro.
You did the normal thing, bro.
I block you.
파라 파라. 바이퍼, 바이퍼 에. 내 대신.
나 fake flash, fake flash. 들었다? 나 더? I can 더?
야, pillar 하나 더.
야, 두 명, 두 명, 두 명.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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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호. 스투야, 지렸다. 너 느꼈어?
형 근데 방금 fake flash 하면서 터트리는 건 뭐예요?
아 근데 방금 너 어차피 너 안 맞는 각이었잖아. 딱 너 안 맞는 각으로 돼가지고 또 머리가 또 비상하잖아 임마.
Smoke. 대대시. 파라, 파라 right side.
나 늦어 좀.
인코스, 인코스. 바로 앞에.
어.
이거 넣을 수 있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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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방금 봤어? 그러니까 상대는 내 몸을 4대 때려야 되는데 그동안 너가 잡을 거 아니야. 나 이러고 걸어가는데 어떻게 잡을 거지?
센스가 지리시네요.
이런 sitting 내가 당하고 싶은 것들 지금 위주로 하고 있어.
아예. 아,
C stun, stun C.
너무 양민이다 스투야.
말 걸어가지고.
C.
<laughs>
Not coming kill.
A flank 조심.
C long.
계단 쪽 조심. 오우, nice.
둘 다 C였음, 둘 다. Was.
아 뻔해.
오.
아 NT다. 아쉬운 거지 뭐.
어딘지란다. A heavy.
안 나왔어.
싫어, 싫어.
뺑? 어 뭐야? 야 뭐야? 어? 야 오메니얼. What?
이 TP는 뭘까요?
뭐야?
Sorry, sorry. 제가 더 할 수 있었을 때.
아 괜찮아요 오멘님.
저도 막 엄청 미안하고 그러진 않아요.
네 맞아요.
뭐 C first?
안 미안해도 되는데 미안하다고 계속해가지고 좀 짜증날 뻔했어.
저 짜증이 나요 그냥 오멘님아.
<laughs> 아 뭐야 우리 다 한국인이었네. 이러면
Keep going, keep going.
빙쳐 나갈래?
하나.
뺑뺑뺑.
아유 오멘필.
하나 더, 하나 더. 에링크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음.
Nice. 근데 이거 스카이가 그냥 개꿀인데? Kill 먹기가 개꿀이요. 이거 써볼게 궁.
아, 이거 그냥 둘 닫고.
그냥 이거 문 열고 안에서 죽으면 이거.
A밖에 안 되는데 이러면.
준비 중이야.
Nice.
보사이트, 보사이트.
Nice.
나이스.
Carry다. 하하하하하. 야, 수야, 너 내 샷 못 봤지?
네.
아, 나 아쉽다. 수야, 나 근데 여기까지다. 고생했다.
아니 형 한판 할 거면 왜 부른?
아, 나 피자 시켜놨단 말이야, 나도.
맛있게 드세요.
<laughs> 다음에 또 하자. 아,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Let's go. 여러분들 방송 끄고 레디언트 승급전 하려고 왔습니다. 방송에서는 레디언트 승급전이 너무 빡셀 것 같아서.
Yo, Hyung, you know who I am?
이승이?
Yes.
Bro, long time no see.
Yes.
Bro, let's go scrim with I am.
Okay, very good. I call coach.
<laughs> Yeah, I thought I'm the Raze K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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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Sky King. Mid.
네 상대는 나다.
Yo, it's you. You haven't. Oh, nice.
그만. 네, 날린다. 실명 여기야. 네, 시야 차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wo, one more mid, one more mid.
One more. Nice.
Nice.
<laughs> Their Raze are so stupid. <laughs>
네, 출동.
One A.
끝내 날린다. 적군이 한 명 남았.
Take contact A. Easy. 이승아, can you setting A? Omen, can you go B?
Okay.
Flashing and then go mid.
네, 출동.
No one A. Care contact B. Contact B.
Be here.
I got him.
Pillar, pillar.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In smoke. In cage. In cage. Nice. 야무지다 그냥. 아, 나 이거 스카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나 척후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나중에 폼 떨어지면 척후대 가면 되겠다. <laughs> 긴장하라고 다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more. One more.
What the f is this skin?
최종 라운드.
Raze, you like this skin? Thank you. <laughs> Yo, I hate that. B main.
네 상대는 나다.
Oh, it's you and me.
Got him.
Yeah.
적군이 한 명 남았. 무결점 플레이.
Can you hear me? 3, 3.
2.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flank.
Nice.
호호. 상대가 방심할 타이밍에 뺑 까면 그냥 무조건 1kill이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55 minus.
시야 차단.
I almost knifed him.
<laughs> 아, 지금까지 숨겨왔던 내 캐릭터 꺼내라니까 조금 부끄럽네. 맨날 안 하려고 못하는 척 했었는데.
한 명 남았습니다.
램? Nice. 레디 달다. 내가 게임 MVP라고? 와, 이 스카이 왜 이렇게 재밌냐? 이제 부캐로 entry physical 좀 올려야겠다.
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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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니.